안녕하십니까. 이강용 선교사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이 교회라는 이 공동체는 개방적일까요? 폐쇄적일까요? 아마 그러면은 모르는 분들은 아, 교회는 개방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일까요? 여러분들이 출석하는 교회는 이웃 교회에게 얼마나 관심을 갖고 도와주려고 또 서로 협력하려고 또 서로 교제하려고 하고 있는지요? 그러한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이웃 교회가 창립 기념일이라 그러면은 아, 그 교회 가서 축하 찬양도 드리고 또 아, 목사가 또 그 교회를 방문해서 특별 찬조 설교도 하고 또 여러 장로, 권사, 집사들이 함께 가서 축하하면서 음식도 나누고 그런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아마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을 것입니다. 어, 다른 이웃 교회에서 아, 창립 기념일이니까 우리 교회 찬양대가 당신 교회에 가서 축하 찬양을 드리겠다 하면은 또 그러한 제안을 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한다고 하면은 선뜻 허락을 합니까? 아마도 왜 우리 교회에 찬양대가 있는데 남의 교회 찬양대까지 불러서 할 필요가 있습니까? 충분히 우리 교회 찬양대도 우수합니다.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런 제안 별로 반갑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네들이나 잘 하십시오 라고 거절한다 이겁니다. 이것이 교회 현실입니다. 그런데 어느 교회 없이 교회는 성도들 간의 교제를 열심히 하라고 엄청 부추깁니다. 그러면서도 교회는 교회 간에 서로 협력하고 서로 나누고 교제하라 하는 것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제 나이 칠십팔 세입니다. 교회를 다닌 지 사십 년이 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 원하시는 대로 서로 교회가 서로 연합하면서 사랑하라 하는 것을 한 번도 지키는 그런 교회를 본 적이 없고 들은 적이 없다 하는 것이 정말로 서글픕니다. 참 교회는 딱 자신의 교회로 울타리를 쳐놔놓고 우리끼리, 우리끼리 이렇게만 잘 살아보세요 하는 것이지, 다른 이웃 교회에 협력하고 도울 생각을 안 합니다. 아, 그렇다면은 아예 성도들 간의 교제도 그렇게 부추기지 마세요. 이웃 교회에 대하다시피 성도들 간에도 모른 채 하고 교제하지 마세요. 이렇게 해야 하면은 일관성이 있습니다. 교회 내 성도 간의 교제를 그렇게 열심으로 주장하는 이유는 어디 있습니까? 무엇입니까? 우리끼리 잘 살고 잘 먹자, 그거 아니겠습니까? 이웃 교회에 대해서 이 교회에서 도와달라고 한다고 도와줍니까? 이웃 교회에 아주 좋은 프로그램을 갖다 주면은 성도들 거기에 가라고 합니까? 정말로 실망입니다. 실망입니다. 말씀대로 실천하지 않고 말과 행동이 다른 그러한 교회, 거기에 은혜도 없고 구원도 없습니다. 그냥 하나의 사회 단체에 지나지 않는 그런 꼴이라는 것이죠. 너무나도 실망스럽습니다. 좀 교회가 교회답고 언행이 일치하는 그러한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